자, 우리 LG씨앤에스 주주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도 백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께 이 지긋지긋한 횡보장이 언제 끝날지 제가 확실하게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제가 한 가지 딱 우리 여러분들께 짚어드릴 수 있는 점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시원하게 좀 까놓고 좀 말씀을 드리자면, 뭐 우리나라 증권사들도 지금 현재 목표 주가를 구만 원 이쯤에 잡고 있는데 저는 십만 원으로 잡고 있기는 합니다만, 그 증권사들이 잡는 구만 원의 이 목표가, 여기에 따른 이유는 분명히 있겠죠. 그 이유들에 대해서, 그리고 저는 십만 원 그 이상까지 보는 이유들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좀 나눠볼 텐데, 뭐 다들 뭐 보시다시피 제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LG씨앤에스 영상만 전문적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올려드렸고, 게시물도 제가 틈날 때마다 어떤 이슈들이 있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데일리 매크로니 뭐 이런 거 매일같이 올려드렸었는데, 제가 심지어 외부 강의 일정에 있는 날도 오전 녹화 영상으로 업로드를 해드리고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구독자가 아직도 백오십삼 명밖에 안 돼요. 물론 이 백오십삼 분 모두가 저에게 너무 소중하지만 저 정말 저 스스로도 정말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만큼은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백 프로 항상 고맙고 힘내라. 구독과 좋아요 이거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좀 바로 넘어가 보자면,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스테이블 코인 모멘텀에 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거 좀 자세히 좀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엘지씨엔에스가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쪽과 계속해서 엠오유를 좀 체결을 하고 있죠. 그리고 칠월 이십삼일에 공식적으로 발표가 있었죠. 한은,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씨비디씨 이거 하던 게 프로젝트 한강인데, 아, 이 기존 프로젝트 한강의 기술을 활용을 해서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과 유통에 대한 플랫폼 구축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겠다. 자, 플랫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플랫폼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모나체인이라 그래서 뭐 네이버, 카카오, 토스 얘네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할 거 아니에요. 금융권이랑 같이. 얘네가 코인을 발행을 하면 이거를 쓸 수 있는 플랫폼이 있어야겠죠? 그거를 개발을 하고 있는 게 우리 엘지씨엔에스입니다. 그래서 뭐 한국은행이랑 했던 이 기술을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 사업의 기회를 전략적으로 지금 대응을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씨비디씨 제가 방금 한국은행이랑 말씀드렸죠. 이게 그 국가 중심에서 국가 차원에서 발행을 하는 코인을 씨비디씨라 그러고요. 민간으로 발행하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근데 엘지씨엔에스는 이 양쪽에서 모두가 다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양쪽 어디가 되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사실 씨비디씨 그 한강은 지금 사실 얘네가 죽이려고 하고 있죠. 이게 안 돼야 얘네가 크니까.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은 절대 안 죽는다고 보셔야 돼요. 그냥 불사조라고 보셔야 되는데, 중국도 원래는 씨비디씨를 하려다가 지금 미국 달러 패권에 지면 안 된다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 되게 우리도 하겠다 그러면서 적극적으로 밀고 있죠.
게다가 많은 선진국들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에 동참을 하고 있다는 건 스테이블 코인 모멘텀 자체에 굉장한 호재예요. 그럼 당연히 엘지씨엔에스의 수혜가 갈 수밖에 없겠죠. 계속해서 제도권에 가까워지고 있고, 미국에서도 뭐 지니어스 액트라든지 클래리티법이라든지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가 거의 사실상 끝났죠. 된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디지털 자산 기본법, 디지털 자산 혁신법 이런 거 지금 별탈 없이 문제 없이 그냥 잘 진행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멘텀은 지금 현재 뭐 서클 사장이 방한을 했다가 뭐 딱히 뭐 크게 나온 얘기는 없지만서도 방한을 했다는 것 자체의 의미를 좀 두셔야 돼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스테이블 코인 두 개 있죠. 테더랑 유에스디씨 서클인데, 이 유에스디씨 사장이 직접 이제 우리나라 방문을 한 거예요. 어디 뭐 협업할 거리 없나 뭐 표면적으로는 이렇게 온 건데 사실상 우리나라 정책 기조가 어떻게 가고 있나 보러 온 거고, 그런 만큼 지금 우리나라 스테이블 시장도 되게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될 수밖에 없다. 심지어 이때가 단순 기대감의 영역이었는데 정말 상용화가 된다면 그때의 upside는 굉장히 크게 열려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목표, 뭐 증권사는 구만 원이라지만 저는 십만 원인데 이 십만 원은 어림도 없다. 훨씬 그 이상을 전 좀 보고 있고, 상방룸이 굉장히 크게 열려있다고 좀 분석을 하고 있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본격화가 된다면 엘지씨엔에스는 기술력과 실증 경험을 통해서 국내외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핵심 인프라 제공자 플랫폼이죠. 주도적 위치를 좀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만 원은 전 터무니없다고 봐요. 이거 뭐 금방이에요, 이거는. 게다가 제일 센 모멘텀이 지금 현재 뭐 몇 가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죠. 물론 뭐 스테이블 코인도 있고. 근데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서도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강한 모멘텀을 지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동남아 시장이 크고 있는데 여기에 맞춰서 지금 이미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는 수주를 hyperscale의 규모를 받아왔고, 베트남에도 수주를 이미 받아왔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모멘텀도 굉장히 좀 강하게 작용을 할 거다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지씨엔에스의 주가가 폭발하는 건 정말 시간 문제라고 보셔야 돼요. 이렇다 할 재료 딱 하나만 붙어준다면 이 기대감의 영역이 아니고 정말 찐 상승의 모멘텀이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죠. 이때까지 우리 여러분들이 매번 뉴스 찾아보고 그러시기 힘드시잖아요. 이거 전부 다 제가 다 해드리겠다고요. 백 퍼센트가 우리 여러분들 잡일 다 해드리겠다고요. 이렇게 영상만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만 하시면 이런 정보들 다 받아보실 수 있게끔 제가 항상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우리 백 퍼센트 고맙다. 구독과 좋아요 이거 잊지 말고 좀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께 뭐 이런 정보를 전달을 드리는 것도 좋지만 제가 뭐 앞으로 방향성을 어떻게 좀 대응을 해보셔라 이것도 좀 알려드려볼까 하는데, 우리 여러분들의 평단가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우선 뭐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제 영상을 안 보시겠죠.
보시려나 모르겠는데 우선 칠만 원 딱 잘라서 칠만 원 아래면 일 번, 칠만 원 위면 이 번 댓글에 숫자로 좀 남겨주세요. 제가 뭐 전화번호 달라거나 뭐 다운받으라거나 텔레그램 가입하라거나 뭐 리딩방 들어와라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냥 이 단순히 평단가 확인 차원에서 칠만 원 언더 일 번, 칠만 원 오버 이 번 이거 좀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더 질 좋은 영상을 만들면서 우리 여러분들께 솔루션도 좀 한번 드려보는 그런 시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댓글 칠만 원 언더 일 번, 칠만 원 오버 이 번 이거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은 이쯤에서 좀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댓글 남겨주신 건 제가 참고를 해서 영상을 잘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백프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힘 좀 주시면 좋겠고 오늘은 이쯤에서 좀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식사 잘 챙겨 드시고 빗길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백프로였습니다.